이런 데 세다면 안 돼. 천천히.
오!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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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주 천천히.
Let's go! 자, 오늘도 무사히 차를 안 긁히고 <laughs> 안 보이는데 끌고도 상관은 없어, 오빠. 보이는데 끌고면 정말 속상해. 진짜 나 눈물 날
화면 보고, 화면 잘 보여?
어.
그래, 나 얼굴을 찍으라고. 얼굴.
오빠, 나 촬영 감독이야.
나 유튜버잖아.
야매. <laughs> 지마. 아, 완전 개부럽다.
완전 부럽다.
진짜 부럽다.
나도 텐트 달고 싶다.
구독자님 도와주십시오.
에이, 사나이 갑바가 있지. 사나이 갑바가 있지. 열심히 좋은 영상 찍고 만들고 하면 구독자들은 그냥 알아서 들어오는 거야. 한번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 저 기어 바꾸고 올라갈게요. 뭐야, 들어갔어? 4 high. Low. 뭐야? 이 켜고 지금 어디야? Heavy 요 정도? Heavy. Speed low.
대박. 이거 완전 롤러코스터인데. 이게 카메라에서 <laughs> 잘 잡히는지 모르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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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하는 순간 오빠 날아가는 거 알지, 차?
알았어.
아유, 탔다 이미 옆에. 오! 됐다, 됐다. 아, 안 돼, 안 돼. 너무 높아. 요. 오빠 돌 받쳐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오. 오.
Straight, straight. Okay, straight.
어. 와우, 돌멩이다. 대박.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빽가 고생하네. <laughs> 다른 사람들이 너를 감사할 거야.
아, 그렇지. <laughs> 길 만들어줘서.
누가 길 만들어줬다고? 오케이, 그대로 치고 올라와.
제발, please.
그렇지.
와, 제발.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와.
그렇지, good.
야, 됐다. 이제 언니 차례다. 우와. 네. 오빠!
기다리라니까.
왜 저래? 오빠!
네? 우선 가, 그냥 지나가봐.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오!
천천히, 천천히. 야, 오프로드 이런 데 세게 하면 안 돼. 천천히.
오!
야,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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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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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천천히.
아, 보이도 안 하는데 왜? 괜찮아, 괜찮아. 사포질하고 뻥색 칠하면 돼.
펴라, 배기통도 집에서.
아니, 사포질하면 돼, 사포질. 사포질하고 펴면 돼.
응 밟고 올라가.
밟아야 돼, 언니.
오.
아? 응 밟고 올라가.
세게 밟아야 돼.
우와.
이야.
거뜬하네. 와, 머드 때문에 핸들이.
Oh my.
일단 저희는 저 웅이 형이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제일 어려운 코스를 가다가 포기하고 돌아왔습니다. 제 서스펜션이 너무 낮아가지고 포기하고 돌아오는 길에 밑을 못 보고 한번 긁어 먹었어요 또.
어? 맞네, 여기서 하는 거야, 오빠.
어, 이거 가.
오!
오.
어머머!
하이랜드처럼 가는
와! 역시 포러너였어!
세게 밟고 오라 그래요.
악셀 꾹 밟고 계속 집어넣으면 돼. 계속 밟아, 계속 밟아, 계속 밟아, 계속 밟아.
무서워. 빠졌어.
존나 재밌지? 존나 재밌지?
빠졌어. 어떻게 올려줘?
와, 랭글러 작살나네, 랭글러. I'm a YouTuber. Sweet. Yeah, can I upload to your?
Yeah.
저 차는 물인가? 뒤에 또 뭐 나왔어. 물인가?
Need to keep going. Get your back tire up. All right, now go fast, hard. Hard passenger. Right.
나간다. 와, 다 넘어갔다, 다 넘어갔어.
Now hard driver. Hard driver. Come at me. Now come straight. Driver, driver. Driver, driver, driver. Keep going, driver. Driver. Hard driver. You want to keep your Your control arm. There you go. Oh, passenger. Clear, slow, very slow. Now I would go a hard passenger. Hard passenger. Slow, very slow. Keep it that way.
15 막 이렇게.
10 밑으로 내리는 거야.
Cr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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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 As slow as you can go. Keep proceeding. Keep it coming.
오!
Just slow and you're out. You got that on film. Woo, candy for everyone.
저희 아들
불러갔네요.
<laughs> 노란 장화 신고.